술래벌떡.
안녕하세요. 술래벌떡 술통입니다. 먼저 노래 한 곡 감상하시죠.
이젠 바람이 많이 잦았지. 그래 시간이 흘렀으니까 그만큼 너의 모습 조금씩 그리워. 지금도 눈 감으면 생각나. 맞아, 우리는 사랑한 거야. 비록 아무 말 없었지만은 그때는 눈빛으로 알았어. 그래도 너무 아쉬워. 너에게 사랑한다 말 못한 거. 내가 네 곁에 없으니 후회돼. 아냐, 그런 건 아닐 거야. 그건 나만의 생각이지. 우리 사랑의 고백이 필요 없었어. 그날 식어가는 너의 눈빛에 나를 사랑한다 쓰여 있었지. 시간이 이렇게 흘러도 난 정말 잊을 수 없을 거야.
이번 영상은 술 얘기에 앞서 노래를 먼저 들려드렸는데요. 왜냐하면 오늘의 술 보원 로주를 제게 준 사람이 이 노래를 부른 가수 최원석이란 동생이거든요. 최원석 뮤직이란 유튜브 채널에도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면서 보원로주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제 영상에서 몇 차례 말씀을 드렸듯이 술 이름 끝에 이슬로자가 들어가는 무슨 무슨 로주 하면 바이주가 아니고 보건주입니다. 즉 몸에 좋은 약주라는 거죠. 이 술 이름이 보원로주니까 이 술도 중국술 종류별 분류의 하나인 보건주인데 술래벌떡에서도 몇 가지 보건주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.
15편에서 소개해드린 주격청주가 있고요. 27편의 메이퀘이루, 41편의 경주, 42편의 대동북로주, 그리고 56편의 원화성주가 있는데 이것들은 모두 보건주입니다. 그 이외에도 월림청주, 명하홍이란 중국술이 대표적인 보건주들입니다. 아무튼 중국술 종류가 정말 새털만큼 많다 보니까 저도 이 술은 처음 마셔보는데요. 어쩌면 한국에 남아있는 마지막 병일지도 모르는, 그래서 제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마시는 보원로주일 듯 합니다. 도수는 26도이고 원료는 고량, 벌꿀, 복분자, 산약 등인데 26도 도수를 전혀 느낄 수 없도록 풍기는 강한 약재향 때문에 술이라기보단 몸에 좋은 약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느낌입니다. 술래벌떡 41편의 경주와 맛과 향이 흡사하네요. 우리나라에 이 술을 수입한 회사 이름은 신해주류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서 이 술에 대해 가격 등 좀 더 상세히 알아보려고 연락을 해봤더니 없는 전화번호라고 멘트가 나오더라고요. 아쉽지만 방법은 없는 것 같고 해서 중국 친구들에게 알아봐 달라고 했더니 요녕성 심양의 동북향이란 브랜드로 보건주와 바이주 그리고 소미주를 생산하는 심양회빈주창이란 곳에서 만든 술인데 지금은 그 회사의 상품 목록에도 보원로주는 없다고 합니다. 중국인들도 거의 모르는, 그리고 지금은 이 술을 생산한 회사의 상품 목록에도 없는 보원로주와의 운명적인 만남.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중국 술을 드실 때 제일 작은 병은 보통 100ml나 125ml인데 이런 작은 병에 든 술을 마실 때 특히 북경이나 북방 지역에 사는 중국인들은 술잔에 따르지 않고 병채로 홀짝홀짝 마시거든요. 저도 북경 스타일로 보원로주를 즐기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술을 준 최원석 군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며 더 이상 대한민국의 보원로주는 없겠죠. 이상 술래벌떡 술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